오늘 미인이 온다고 얘기를 들은 것 같은데 이게 맞나 <laughs> 싶네요. 예.
예쁘게 해보겠습니다.
예.
아니요.
익재야. 아, 빨리 왔구나. 아니, 새벽에 여기를 왜 부른 거야?
지금 미라클 모닝이라고.
미라클 모닝?
네.
이거 뭐야, 오늘 보트 타는 거야?
네, 오늘 패들보드라고. 저희가 패들보드만 그냥 이렇게 타는 게 아니라 그 위에서 요가도 한다고 해요.
아, 아침부터? 야, 평평한데도 힘든데 남자 셋이?
상쾌하게. 남자.
최악이다, 최악. 우와, 에이!
우와!
우와, 에이!
우와! <laughs> 이 자세가 맞아요? 잠깐만요.
좀.
와.
야! 와!
익재 빠져! 익재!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아, 그래도 우리 여성 선생님이 있어서 다행이네요. 자, 예.
산뜻하네요, 그래도.
남자 셋이서 저거 할까 싶어서 시겁했거든. 예. 요가도 힘든데 패들보트 위에서 하면 100% 빠질 것 같은데, 우리?
원래 요가는 보통 지상에서 하는 걸로 많이 알고 계시는데 이제 패들보드 위에서 하는 거는 보드 위에서 하다 보니까 좀 더 흔들림도 있고 그래서 밸런스도 많이 중요하고 코어 힘이 많이 들어가기도 하고 그래요.
네네네. 아, 큰일 났는데.
<laughs> 왜요?
아직 물이 차던데.
<laughs>
아직 조금 찹니다. <laughs>
물에 빠지는 사람이 생기면 빠질 때마다 일정의 금액을 모아서 그걸로 밥 사 먹자.
좋아요.
선생님, 애들 좀 빠뜨려줘.
아니.
그럼 아마 세 분 다 빠질 거라고 감히 예상합니다.
난 돈 안 가져갈게. 아니, 진짜 빠뜨리러 오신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최대한 안 빠지도록 하겠습니다. 이거 빠질 겁니다. 이렇게.
네.
그러면은 뭐부터 하면 될까요?
저희 우선 요가 하기 전에 이 패들보드를 타고 요가 하는 데까지 이동을 하는 거거든요.
네네.
그래서 이 패들보드 타는 방법을 먼저 배우실 거예요.
네네네.
자, 이렇게 보드 중간에 무릎을 꿇고 앉아서 자, 패들 중간에 막대기를
네.
예.
잡고 앞에서 뒤로 저으시면 보드가 앞으로 가요.
네.
앞에서 뒤로 저으시고 반대쪽에서도 저으시고. 근데 혹시 제가 지금 움직이고 있는 게 보이시나요?
아, 몸.
손.
아, 손이.
그래서 지금 손을 계속 바꾸고 있어요.
예.
저 오른쪽에서 할 때는 왼손이 위로 가고 왼쪽에서 할 때는 오른손이 위로 갑니다.
네. 네.
보드가 지금 3대가 준비되어 있는데
예.
네.
요거를 타고 이제 물 밖으로 나가실 거예요.
와.
선생님은요?
선생님요.
저는 배 타고.
잠깐만요.
저 그런 게 있어.
잠깐만요.
네, 좋아요. 자, 이제 패들 챙겨서 출발하시면 됩니다.
네?
출발.
네? 어! 어! 선생님, 선생님!
<laughs> 그러고 잠깐 거기 계세요.
아, 오케이.
그리고 이제 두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분은 이제 저쪽 보드.
예, 예, 예.
오케이. 오케이.
오씨. 됐다. 됐다.
그리고 이제 패들 챙겨서 출발하시면 돼요. 헉, 벌써 도착하셨어. 잘 타셔.
형 어디 가세요?
어?
<laughs> 어디가 가요? 어디가 가요?
집에 가야 될 것 같은데.
와, 이거 100% 빠지겠는데?
뭔가가
야, 이거 생각보다 엄청 흔들리는데?
자, 먼저 이렇게 다리 앞으로 빼내서 다리 이렇게 포개지 말고 그냥 둘 다 보드에 내려놓으세요.
네.
자, 이렇게 앉을 때도 보드 중앙에 맞춰서 앉으시고.
네.
벌써 빠질 것 같아.
<laughs>
아, 됐습니다.
숨 크게 들이마시고 내쉬고.
아, 어제 술 좀 먹어가지고 숙취 해소를 하고 있어요.
숨 한번 들이마시고 왼손 짚고 오른손 하늘 위로.
나 너무 좋아.
천천히 호흡하시면서 하나,
잘못하면 빠진다. 이대로 입수한다. 이대로 입수.
셋, 넷.
<laughs> 이대로 입수하면.
자, 이제 들어가 볼 거예요.
오, 선생님 안 추워요?
잠깐만요.
준비.
비가 오는데?
그럼요. 요가 하다가 열을 낼 거니까.
예.
아니, 뭐 어떤 걸 하시길래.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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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와.
자,
오씨.
두 손 위로 하늘 합장. 숨 마시고 내쉬면서 발 앞으로. 자, 두 손 다 앞으로 살짝 이동해서 발 뒤로 down dog.
Down dog.
자, 여기서 정지, down dog.
정지.
엉덩이 하늘 위로 보내시고 그 상태로 오른 다리 하늘 위로 쭉 들어주세요.
예?
자, 가능한 만큼만 들으셔도 돼요.
예? <laughs> 잠깐만요.
와.
잠깐만요. 잠깐만요.
무리하게 많이 안 드셔도 돼요.
우와. 네.
그렇죠.
오늘은 밥 내기보다 병원 내기 해야겠는데요?
그대로 다시 자, 보드의 옆면으로 손을 살짝씩 가져갑니다.
어떻게? 옆으로 틀어요?
그쵸? 그쵸?
<laughs> 원래 이렇게 추한 게 맞아요?
야, 차라리 반대를 보는 게 낫지 않니?
아, 그래요? <laughs> 아, 그럴까요?
난 반대를 보자.
그죠?
<laughs> 예.
그래도 카메라 쪽.
근데 반대 좀 이따 또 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laughs> 아, 이거 원래 있는 거죠?
<laughs>
<laughs> 네.
나 못 믿겠는데.
저희 일부러 이렇게 막 새로운 거 하시는 거 아니에요?
자, 다시 손 하나씩 옮겨서 정면으로 다시 돌아오실게요.
아, 오케이.
와, 이거 어렵다.
자, 우리 요가의 단어 수업 들으실 때 혹시 뭐 전갈 자세, 전굴 자세, 또 활 자세, 휠 자세 뭐 이런 거 들어보셨을까요?
아, 모양이 있구나.
또는
들어봤습니다.
네.
머리서기라든지. 자, 이런 거 우리가 좀 이제 도전해 볼 건데 낙타 자세를 배워볼 거예요.
낙타.
낙타 자세요?
자, 한 손을 발목이나 발 뒤꿈치 잡으시고 천천히 반대손이 이동해서
와. 우와, 에이!
우와, 우와.
우와, 에이! 이건 아니지.
잠깐만.
생각보다 어렵지 않아요.
네.
그리고 내 골반을, 내 앞에 있는 골반을 저한테 내민다 생각하시고 주시면 돼요.
총 맞은 거 아니에요?
그쵸? <laughs> 그쵸? 가슴도 활짝 열어주시고 시선 하늘. 자, 한쪽 발목 잡으시고 한쪽 발목 잡고 그대로 연결해서 뒤로.
오, 와, 순간 어지러웠어, 나. 와.
들어야 돼요? 들어서 해야 돼요?
네.
어?
가슴을 더 하늘로 보낸다고 생각하세요.
죽을 것 같은데.
자, 빨리 할게요. 안 하신 것 같은데.
<laughs> 한 번만 더, 한 번만 더 시도해볼까요?
아, 이거 어떻게 안 닿이는데?
그 자세 그대로 유지하면서 한 손씩 무릎 옆으로.
오! 오, 뭐야?
그 다음에 하나씩 들어주세요.
우와.
우와!
서커스다, 서커스.
자, 요렇게.
와, 근데 몸에 열이 나네.
한 손씩 하늘 위로.
자, 익재부터.
자, 시선을 너무 보드 바닥만 보고 있으면 안 돼요.
익재부터.
<laughs> 하늘 위로.
오.
그렇지. 배에 힘주시고 호흡 3번.
자.
하나, 둘.
오. 자, 올라갑니다.
네.
자, 두 손 하늘 위로. 하나, <laughs> 둘.
됐다.
생각보다 안정적이신데요?
확실히 광배가 어마무시하네요.
그쵸?
와!
그쵸?
와! 와, 드디어 공짜다, 이제.
아, 형님 죄송해요.
밥 먹는다.
아, 형님 죄송해요.
당첨, 당첨!
아니,
어디 올라가? 왜 올라가노?
왜,
와, 이거 올라오는 것도 보통이 아니네요.
근육이 어마무시.
<laughs>
아, 배부르다. 저는 밥 먹으러 안 가도 될 것 같아요.
너는,
자, 뒤에 발 뒤꿈치 내려놓으시고.
야, 간단간단하다.
뒤꿈치 내려라고?
이 자세가 맞아요? <laughs> 잠깐만요. 이거 초등학생 때, 초등학생이 달리기 할 때 이런 거 아니에요?
세상이 쉽지가 않네요, 진짜.
자, 어깨서기라고 혹시 들어보셨을까요? 자, 이 상태로 먼저 발끝을 내 머리 위로 찍을 거예요.
예.
네.
이렇게 콕 찍어주시고,
아, 오케이.
우와!
자, 여기서 조금 안정이 됐다
망했다.
네.
어.
싶으면은 두 손으로 허리를 받쳐줘요.
예.
아,
그런 다음에 한 다리씩 하늘 위로 보내주시면 됩니다.
전문가야.
이렇게
와, 저 일자로, 오!
와.
와, 대박이다.
보내고 내려올 때는 다시 천천히 발가락부터 대고 이렇게 내려와 주세요.
와.
아, 느낌 왔어.
자, 익재 시작.
발가락 콕!
와, 역시 유연해, 역시. 오.
한 발씩 하늘 위로 보내볼까요? 좋아요. 그 상태로 정지.
오, 역시.
호흡 천천히 3번 갈게요.
아, 잘하네.
마시고 내쉬고.
역시 무용을 해가지고. 원래 몸친 줄 알았는데, 쟤.
<laughs> 완벽한 시범이었어요.
와. 아. 아, 잘하네.
잘하셨습니다. 그렇죠? 머리 위로 발끝 터치하셨으면은 손바닥 하나씩 등으로 가져가셔서 받치시고 한 다리씩 하늘 위로.
됐다, 됐다. 됐다, 됐다. 목이 꺾였는데. 목이 이렇게 꺾여 있는데요?
그쵸?
와, 종아리, 와.
그 상태로 정지. 호흡 3번 마시고 내쉬고 한 번 더 마시고 내쉬고.
종아리에 파파야가 있는데? <laughs> 이 얼굴이
<laughs> 천천히 손 풀고 내려오실게요.
우와. 되네.
한번 도전해 보실까요? 자, 시선은 내 배꼽 보시고.
아, 또 빠질 것 같은데.
<laughs> 두려워하지 마세요.
아예 뭐
이미 젖을 때는 다 젖었어요.
됐어. 목이 제껴져야 돼.
Let's go. 가자.
그 서면 돼.
만세. <laughs>
어려워요. 잘 안 돼요.
아, 이게 몸이 두꺼워서 그래.
아쉽다.
그렇습니다.
네.
발 가운데에 두시고 천천히 두 손 가슴 앞에 합장, 그리고 앞에 다리 위로 붙이시면 돼요.
와.
이 상태로 호흡 3번, 다음 천천히 내려오고.
아, 트레이닝 안 해야 되는구나.
자. <laughs>
오! 아이고! 오! 아이고!
<laughs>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물 너무 많이 드신 거 아니에요? 저희 다 같이 한번 할까요?
이제 마무리하겠습니다. 다 같이 하겠습니다.
다 같이 한번 합시다.
자, 다 같이. 오. 안 돼, 나 팬티 없단 말이야. 노 팬티로 방송할 수 없지. 하나, 둘, 셋.
둘, <laughs> 죄송해요.
와.
야!
와, 익재!
와!
익재, 익재 빠져! 익재! 익재 입수!
드디어. 그럼 오늘 수업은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열심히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너무 즐겁네요. 예.
감사합니다.
패들보드 요가 처음 접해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아침에 이렇게 상큼하게 시작할 수 있다는 게 하루를.
아, 근데 좋다, 좋아.
아, 그게 진짜 장점인 것 같아요, 최고의. 형님 한번 빠지셔야 되는 거 아닙니까?
야, 그 옛날 방송이야.
형님. 형님, 근데 왜 저만. 아,
이거 탈출 성공.
진짜 미라클 모닝이다.
으아!
아, 미라클.
이게 미라클이다! 이게 미라클!